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4월 7일 금요일에 또 하루를 살펴볼 거고요. 좋은 또 금요일 보내시고 기분 좋게 또 주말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확실히 비가 내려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은 쌀쌀한 날씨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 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에는 또 제너럴 리딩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어제 목요일에는 제가 또 이래저래 일이 생겨가지고 영상을 또 못 찍게 되고 미루게 되었습니다. 금요일, 토요일, 또 일요일에 주간 운세까지 오늘의 운세를 제외하고 또 하루하루 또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그런 영상들 또 재밌게 또 쉬면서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4월 7일 금요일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컵 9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소식과 사람들이 많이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신감이 좀 많이 따르는 날입니다. 사람의 덕이 따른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자신감 너무 또 과하면 자만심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자만하지 않도록 주의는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은 성공적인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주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발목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도움이 필요할 때 누군가가 발벗고 나서서 여러분들을 도와주기도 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주변에 쉽게 이렇게 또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오늘은 하루를 보내는 또 쉽게 어려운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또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지팡이 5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주변과 좀 잘 맞지 않는 일들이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좀 이래저래 다투게 되고 싸우게 되기도 하는 그런 일이 생길 것 같은데 큰 일로 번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불안하거나 좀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좀 이 일이 수습이 안 되면 어떡하지라고까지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좀 어렵거나 힘든 일이 생겨도 그리고 누군가와 트러블이 생겨도 그런 것들은 잘 또 풀어지는 그런 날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싸움이 생겨도 그 싸움이 오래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잘 맞지 않는 사람들이 따르는 것처럼 뭐 회의를 한다, 논의를 한다라고 했을 때도 의견이 잘 합쳐지지 않는 날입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좀 고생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모로 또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사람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버리는 엉뚱한 방향으로 일이 또 흘러가기 쉬운 날이니 너무 또 주변 사람들에게 의지하기도 주변 사람들을 너무 따라가기도 하지는 않는 것이 오늘은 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도해서 끌어가는 게 조금은 더 결과론적으로는 좋은 일이 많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오늘은 경쟁자도 많은 날입니다. 그래서 괜히 또 여러분들이 이래저래 만반의 준비를 하지 않으면 치이기도 쉬운 날이다라는 것을 생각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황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잡아내고 얻어내는 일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쉽게 쉽게 흘러가는 것은 없지만 어렵게라도 힘들게라도 얻어내는 좋은 결실이 있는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 마음을 좀 숨기게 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표현을 확실히 하는 게 오늘은 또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변에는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고지식하고 답답하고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들이 좀 따르지 않을까 싶고요. 그만큼 대인관계적으로는 조금은 가깝기 어려운 경우들이 오늘은 따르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해야 되고 확실히 끝맺음을 지어야 되는 일에는 오늘은 또 좋은 결과가 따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정을 잘 이겨내고 여러모로 또 새로운 경험들, 힘든 경험들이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마법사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하나부터 열까지 좀 해야 되는 하고 싶은 일들이 좀 많은 날입니다. 산만하기도 쉬운 날이 될 것 같고요. 여러 가지로 또 자신감도 있는 날인데 그 자신감을 바탕으로 잘 해나가는 일들이 오늘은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잘 하는 일들, 그리고 또 나름대로 바쁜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고 문서운이 있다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계약적으로 합격, 취업적으로 좋은 일이 오늘은 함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변에 많은 이쁨을 받게 되기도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매력에 또 끌리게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 참 괜찮다 라고 느끼게 되는 또 그런 대인관계 오늘 또 있지 않을까 싶고요. 때로는 너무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선택과 집중, 내가 조금은 일을 줄이는 것도 필요한 날입니다. 집중력이 그만큼 좀 요구되는 부분들이 있고, 여러분들의 손은 두 개잖아요. 그래서 두 개의 손을 가지고 다섯 개를 잡으려고 하면, 네 개를 잡으려고 하면 놓치거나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을 수도 있겠죠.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 놓친다라는 내용이 있지는 않지만 좀 어설픈 부분들, 2% 부족한 부분들의 결과가 따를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한 것에만 좀 집중을 하는 것이 오늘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칼 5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주변 사람들을 좀 주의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을 너무 쉽게 믿으면 좋지 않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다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잘 지켜야 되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또 쉽게 놓쳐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내 것은 내가 잘 챙겨야 되는 날이다. 누군가가 내 것을 돌봐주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꼭 하셔야 되겠고요. 사람을 너무 믿으면 그만큼 배신당하는 일도 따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사람을 믿기보다도 오늘은 스스로를 믿어야 되는 날이다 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물러서면 그 좋은 기회를 남이 가로채가기 좋은 날이니 여러분들이 좀 힘들거나 어렵거나 지치더라도 오늘은 좀 포기하지 않고 주변을 경계하고 내 것을 잘 지켜내는 그런 모습이 오늘은 여러분들을 성공으로 이끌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또 좋은 하루, 좋은 또 금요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금요일에도 제너럴 리딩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 재밌게 또 편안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